안녕하세요. 세상 속의 하나님 나라의 말씀 김범석 목사입니다. 여러분 만나서 반갑고요. 어제는 저희가 이제 기도에 관해서 이번 주에 하기로 했잖아요. 기도가 안 들어주는 이유 두 가지가 있다고 그랬죠. 하나는 우리가 정력으로 구해서, 또 하나는 뭐예요? 하나님과 나 사이에 죄가 가려져서 그 두 가지 때문에 어떤 면에서는 기도가 안 들어준다고 얘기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우리가 살다 보면 어떤 기도는 내가 정력으로 구하지도 않고 내가 죄가 별로 없는 것 같은데도 불구하고 정말 바르게 기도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기도가 하나님이 안 들어주는 경우가 있다는 겁니다. 저에게는 평생 기도하는 분이 있습니다. 저희 고모님 때 그 고모님 사촌 누님이 제가 평생 기도하고 있는데 그 남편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어요. 어느 날 이제 우리 고모 사촌 누나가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 범석아 잘 있었어? 그래서 예, 누나 잘 있었어요? 범석이 너 어때? 잘 지내? 저 잘 지내요. 너 담임 목사 됐니? 그래서 아니요, 아직 안 됐는데 아직 부목사야 라고 하니까 그때 그분이 그래, 우리 남편은 주지 됐는데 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주지는 주지 스님이에요. 맞아요. 우리 고모댁 누님의 남편은 스님이십니다. 그런데 저보다 빨리 승진한 거예요. 저는 아직 담임 목사 안 됐는데 그분은 담임 스님이 된 거죠. 스님이 돼가지고 이제 어떤 면에서 자랑 떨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잘났어, 그래, 아주 귀하다, 귀해, 너무 귀하네. 근데 이참에 주지된 기념으로 감사한 우리 교회 내라. 내가 그럼 진짜 그럼 복 줄게 라고 얘기한 기억이 있습니다. 여러분, 저와 저희 아버님은 목회자입니다. 제가 그 고모님 그 남편을 위해서 기도한 게 한 20년 정도 돼요. 근데 저희 아버님은 오래전부터 고모댁의 복음을 위해서 기도했는데 40년 정도 했다고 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희 어머님도 30년 정도 기도했거든요. 그리고 우리 가정이 우리 고모댁을 위해서 복음화를 위해서 기도한 게 거의 100년이 합쳐보면 100년 동안 기도했는데도 불구하고 기도가 안 들어줘요. 오히려 스님이 승진해버렸어요. 그래서 주지 스님이 돼버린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렇게 기도한 부분, 우리가 정력으로 구하지도 않고 죄가 있어서 구하지도 않고 오히려 진짜 하나님이 원하시는 복음을 전하는 것 주께서 원하시는 거잖아요. 그런데도 안 들어준다는 거예요. 또 하나 예를 들어볼까요? 우리 민족의 소원은 뭐예요? 통일이잖아요. 북한을 위해서 우리가 북한의 복음을 위해서 통일을 위해서 우리가 얼마나 많이 기도합니까?
한국교회 교인이 1300만 명이라고 합니다. 믿거나 말거나 지금 현재는 떨어진 것 같아요. 1300만 명, 어찌됐건 그 사람들이 적어도 2년 정도는 기도했다고 친다 할지라도 2년 더 했죠. 저만 해도 10년 했으니까 2년 정도 통일을 위해 기도했다고 가정해서 생각해보면 우리 한민족이 북한의 통일을 위해서 기도한 시간이 3000년입니다. 3000년 동안 중보기도를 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통일을 위해 북한의 복음을 위해 기도한 건 우리의 정욕으로 기도했습니까? 아니, 우리 죄 때문에 그거 막힌 거 안 들어주시는 거예요? 아니잖아요. 우리가 기도한 거 올바른 기도예요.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 그의 백성들에게 예수를 알게 하는 것, 정말로 바른 기도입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그 바른 기도에 응답하지 않고 계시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 왜 그럴까? 어떤 것은 이렇게 기도에 응답되지 않는 기도가 있어요. 왜 그럴까요? 오늘 본문이 그 해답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앞절에 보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기 전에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십니다. 그리고 거기서 땀이 피가 될 정도로 간절하게 기도해요. 하나님, 나를 살려주십시오. 이 잔에 원하시면 돌려달라는 거죠. 하나님, 이 잔에 원하시면 돌려주시옵소서. 그리고 열심히 기도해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이 예수님의 기도를 들어주지 않았어요. 오늘 본문의 내용이 뭡니까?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어찌하여 나를 버리셔서 죽게 하시나이까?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리 라고 외치면서 돌아가신 거예요. 결국 우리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기도를 들어주지 않은 거예요. 자, 예수님은 죄가 없으세요. 예수님은 하나님과 본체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기도를 들어주지 않는 거예요. 왜 기도에 응답하지 않으셨을까? 왜 안 들어주실까? 그분은 하나님이신데. 여러분, 만약에 예수님의 그 기도를 하나님이 들어주셨어요. 그래서 막 그 기도에서 이 잔에 돌려주십시오. 그러니까 막 천둥 막 치고 막 폭풍 일어나고 막 지진이 일어나고 막 해일 막 치고 그래서 막 바리새인 다 죽어버리고 막 로마인들이 다 죽어. 그렇게 했다면 얼마나 멋있어요. 멋있어요. 그런데 그랬다고 하면 십자가가 없었을 겁니다. 그랬다면 저와 여러분이 멸망했을 겁니다. 죄로 인해 우리는 다 죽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예수님의 기도에 응답하지 않은 것은, 침묵하신 것은, 여러분, 그건 하나님이 인간을 사랑해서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 안에서 그렇게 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면에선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는 거 안 들어주는 것 그렇게 생각하는 것 뿐이지 하나님이 어떤 부분에서 우리를 사랑해서 침묵하고 계시는 것, 그 기도의 응답이 침묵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에 고달프고 힘들 때 하나님 어쩜 내 기도를 안 들어주세요 라고 할 수 있는데, 침묵하는 하나님에 대해서 원망할 수 있는데 그 침묵이 여러분의 사랑에서 하는 침묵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긴 침묵, 실망하지 마시고 좌절하지 마시고 그 침묵이 나를 사랑해서 아직 때가 안 되어서 그런 거라 생각하시며 하나님께 더 매달려 끊임없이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살아가면서 오늘 하루 동안 하나님 기도할 때 어떤 기도예요? 어떤 기도할 때 침묵하던 하나님, 내 기도를 안 들어주신 그 하나님, 그 생각나신다면 하나님 제가 믿고 끊임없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를 포기하지 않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십시오. 감사합니다.